낚시하다가 뭐 안전사고로 몇 분 또 빠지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음, 얼음 붕어 낚시는 눈이 와도 분위기 좋고요. 어, 외롭게 찌만 바라보고 있는 촬영 사진기 어, 안쓰럽게 보입니다. 어, 얼음 붕어 내수를 거두시는 숨은 고수분도 계시고요. 잡았습니다. 그냥 얼음 구멍에서 솟아있는 찌를 바라보고만 있어도 좋습니다. 현재 아침 기온이 어, 영하도 아니고 영상 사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아침인데도 영하로 떨어지지 않은 상태라서 얼음이 안전해서 얼음을 탈 수 있을런지 많이 궁금합니다. 한번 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단수로 하류 쪽 가게 매점 근처에 나왔다가 여기서 정 안 된다면 상류 쪽으로 이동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일하게 하류 쪽에 하나 자리 잡고 있는 낚시터 매점에 들러서 어, 이곳에 검단수로의 얼음 두께랑 낚시 정보 조항을 한번 정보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구. 안녕하세요. 어, 얼음이 지금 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야, 가쪽으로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예, 타시는 거 사람 얼음 타는 거 보니까 저 안쪽이 위험하죠, 아무래도.
네, 위험해요. 안쪽이고 수초고 지금 다 위험하다.
좀 더 위험해요. 날씨가 최근에 하도 푹해가지고
아침에 많이 빠져서 다 갔잖아요.
어, 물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검단수로 가게 매점 낚시터 어, 전방 인근에는 입구 쪽에서는 얼음이 많이 녹아가지고 낚시하다가 뭐 안전사고로 몇 분 또 빠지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많이들 철수한 상태라 많이 행안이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어, 특히 얼음 낚시는 안전이 최고라 생각하시고 어, 주변 정황을 잘 보시고 얼음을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다 녹았습니다. 물이 다 녹아 있습니다. 어, 포인트로 접근하기도 힘든 상태고요. 어, 어쩌다가 중간중간에 한두 분이 계시는데 어, 며칠간은 얼음 낚시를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저도 한번 그쪽으로 옮겨가 보려고요. 어, 다시 이동을 해가지고 좀 검단수로 상류 쪽으로 한번 저 국일 초음파 태산 파이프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은 그 낚시하시다가 몇 분이서 빠져가지고 어, 많이 철수를 했다고 하네요. 어, 검단수로 최근에 어, 조항을 알려드립니다. 어, 모두들 안전이 최고 우선으로 생각하셔갖고 즐거운 낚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최근에 며칠 어, 날씨가 너무 푹해가지고 어, 물이 흥건하게 녹았어요. 얼음이 녹아, 많이 녹았습니다. 어, 얼음 두께가 한 십 센티미터 되려나요? 어, 좀 위험해 보이고요. 특히 안전에 조심해서 얼음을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들 철수를 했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 다시 상류 쪽으로 한번 옮겨가서 낚싯대를 한번 펼쳐보고 싶은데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만나서 반갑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얼음이 많이 녹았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얼음 붕어 낚시는 눈이 와도 분위기 좋고요. 그냥 얼음 구멍에서 솟아있는 찌를 바라보고만 있어도 좋습니다.
어, 오늘은 북해진 날씨 때문에 검단수로 하류 쪽에서 이동을 해가지고 상류 쪽에 태산파이프 앞에 낚싯대 몇 대를 얼음 위에 얹어 놓아 봅니다. 조금 더 상류 쪽으로는 의정부에서 이곳까지 종종 출조를 나오신다는 조사님도 자리하고 있고요. 어, 외롭게 찌만 바라보고 있는 촬영 사진기 어, 안쓰럽게 보입니다. 그래서 커다란 붕어가 얼굴을 내밀고 어, 이 큰 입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기다리면 이 큰 붕어가 어, 얼굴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와, 뭐, 두 마리째예요? 한 마리째예요? 한 마리? 오, 역시. 어, 붕어 얼굴 보네, 덕분에. 야, 이쁘게 생겼네. 이야, 기술자요. 빨고 들어갔어요? 아, 얼굴 옆에서 덕분에 얼굴, 붕어 얼굴 구경하네. 요거, 요거 영상에 올려도 되죠? 예, 괜찮아요? 예, 아, 이쁜 붕어 얼굴이라도 뭐 내가 못 보면 옆에 조사님 거도 어, 한번 보여줘야 돼. 어, 참하게 생겼네. 이야, 이제, 이제 월척만 잡으시면 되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역시 포인트 잘 잡으셨네. 늦게 오셨는데요. 뭐, 뭐 이제 장은이시네. 아, 역시 산세판이에요? <laughs> 산세판 두 번 가시고. 어, 이 바람에 날려. 아, <laughs> 다시 월척 잡으면 또 보여줘요. <laughs> 아, 서울에서 오신 역시 전문가십니다. 보름 전쯤에 어, 이곳에서 굵은 씨알로만 어, 얼음붕어 내수를 거두시는 숨은 고수분도 계시고요. 잡았습니다. 나왔어요. 붕어 나왔습니다. 우이, 우이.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이. 우이. 자, 붕어 얼굴 보고 갑니다. 자, 참하게 생겼습니다. 어, 저녁 시간 오후 넘어가면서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얼음도 안전한 편이고요. 어, 한 번 더 열심히 큰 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사장님 입질한 거예요? 아니면 걸린 거예요?
예? 입질을 해갖고 <laughs> 늦게 챘어요. 아, 늦게 챈 거구나. 예.
수초에 감았구나.
네, 감아버렸어.
조심하셔. 그럼.
달려있다. 달려있는 거 아니야?
거기로 빠져나간 것 같아. 여기도 약간 늦은 타임이다. 입질이.
아, 맞아, 여기.
어.
어.
빠른 타임은 아니네.
오해 보는 거.
내일은 몇 시에 나오는 거예요? 일찍 나오시는 거예요?
오늘 아홉 시간.
여덟 시, 아홉 시?
오늘도 아홉 시간 왔어요. 아홉 시간 여기 한번 보다가 하루 갔다 와.
어. 저도 하루 갔다가 어.
갔다가. 그래갖고.
어찌 오후에 입질이 진짜 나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오후.
네, 오후에 입질 나는 것 같아요. 어, 오전에 꼼짝도 안 하더래요.
여기 아침 일찍 올 수가 없어.
예, 맞아요.
열 시.
음, 조심히들 들어가시고요.
내일 또, 내일 다시 또 봬요.
어, 서울, 의정부, 김포, 인천 조사님, 내일 또 앞으로도 종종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저도 집 가야지. 아이고.
마저 손맛 보십시오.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예, 저도 집 가겠습니다.
<laughs> 예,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내일 나오시잖아요.
예, 내일 한번 또 나올 생각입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내일 봐서 사니까 계속.
붕어 얼음 낚시 참 힘들지만은 정말 즐겁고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검단수로 얼음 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